안녕하세요. 차트메이트입니다. 오늘은 비트코인을 한번 볼 건데요. 되게 많이 내렸죠? 그래서 대응이 된 사람이 실질적으로 별로 없을 거라고 좀 생각은 하고 있어요. 저도 조짐은 조금 이상한 게 있긴 했었는데 조금 안일하게 대처를 좀 했었던 것 같고, 장투를 해야겠다라는 마음 때문에 더 이제 익절을 안 하고 있었던 상태였어요. 그래서 시그널은 계속 제가 이거를 한 11월 30일? 30일 정도부터 조금 이상하다고는 조금 느꼈었거든요. 그래서 매매일지 같이 그걸 적어 놓긴 했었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빠지네요. 그래서 앞으로 이게 더 어떻게 갈지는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. 어디로 간다? 이렇게는 조금 어디로 간다 이거는 조금 섣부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지금 이 큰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 구역은 또 갈 가능성이 되게 큰 것 같아요. 여태까지 봤었을 때 이런 장대 음봉이 나왔어도 다시 한번 이제 반등을 했어도 떨어지는, 그리고 또 어디 있을까요? 이런 자리도 마찬가지죠. 반등하고 떨어지고, 이런 건 안 그랬네요. 이런 건 안 그랬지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상승의 흐름을 탄 상태인 거고, 요거는 지금 상승의 흐름을 탔다가 그래도 어느 정도 추세가 조금 깨져간 그런 느낌이 좀 들죠. 어떻게 보면 여기서 장대 음봉이 생겼으면 이거랑 좀 비슷한 상황일 텐데, 다른 데도 한번 보면은 이런 것도 마찬가지겠죠. 이런 꼬리 부근을 결국에 또 한번 다시 올 수 있는 이런 자리가 결국은 이제 뭐 하락장의 시작이긴 한데, 여길 보긴 좀 뭐하니까 여기를 한번 볼까요? 여기 거 꼬리를 반등하고 다시 한번 오고, 여기 거 꼬리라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오고, 결국에 거기가 깨졌을 때 다시 하락을 좀 하는 그런 그림인데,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렇게 좀 빠진 게 솔직히 기분은 안 좋습니다. 좋아 보일 수가 없죠, 이거 자체가. 그래서 다른 거를 분석하는 거는 지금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, 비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지금 제가 어떤 관점을 갖고 있는지는 이거 하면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우선은 이게 지지를 받은 구역이 결국에 여기예요. 상승하다가 지지를 받았던 구역에서 지금 반등이 나온 상태인데, 이거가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은 이런 자리가 또 되거든요. 저항 맞았었던 구역을 뚫고 올라가서 지지를 받은 구역이고, 이번에 그 부분에서 결국에 한번 반등이 나왔어요. 근데 이제 또 다른 걸로 봤었을 때 이런 추세선이 좀 있었다라고 치면은, 물론 이게 여기서부터 첫 번째이긴 하죠. 여기서 첫 번째인데 이렇게 다시 그었다라고 보면은 그런 추세도 결국에 깼어요. 사실 여기서 멈춰주는 게 가장 저는 이상적이었다라고 좀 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훨씬 더 깨고 내려갔다라는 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, 우선 이런 추세 줄로 봤었을 때. 그리고 여기는 그냥 떨어진 낙폭차를 생각했을 때 좀 당연히 지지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구역이 아닌가 싶습니다. 지금 이걸 좀 쪼개서 볼게요. 4시간 봉을 보더라도 그 추세선 위로 마감은 했지만 여기 이제 retest 좀 하고 있나요? 그래서 여길 또 테스트하고 여길 지킬지 이 4시간 봉이, 아니면 이런 꼬리를 좀 채우러 바로 갈지. 계속 이제 리테는 받고 그랬네요. 여기서 보조지표도 좀 보면 아직 아래에 좀 있거든요. 올라갈 확률은 높지만 15분 봉을 좀 보면은 우선은 횡보하면서 좀 풀어주고는 있어요. 이게 또 아래로 한번 가줘야 다시 좀 이제 1시간 봉, 4시간 봉이 올라갈 수 있는 힘을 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4시간 봉도 최하단이고, 이 15분 봉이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이 구역 밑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45,500이죠. 좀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 많이 내리면 여기까지도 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말 여기서 좀 지켜줬으면 좋겠어요. 여기서 그냥 횡보를 하고 풀고 그 1시간 봉을 이제 더 올려주는, 그러면 어디까지 이제 좀 올라갈 수 있을까요? 실질적으로 53K까지 오는 거는 너무 높긴 한데 여기 자리가 온다라고 하면은 사실 매도 자리거든요. 손절하실 분들은 이 구역이 손절 라인이 될 수도 있어요. 여기는 한 번 또 저항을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되게 크기 때문에 여기까지 와주는 것도 어떻게 보면 감사해야 될 상황으로 좀 보여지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걸 정말 추세선, 이쪽에서 나왔던 저항선을 뚫었을 때나 다시 한번 매수를 들어가는 그게 좋아 보입니다. 지금은 솔직히 여기도 깨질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. 예전에는 이런 큰 하락이 나오면 V자 반등이 자주 나왔어요. 자주 나왔는데 어느 때부터냐면 제가 느꼈을 때 이 구역, 그러니까 한 이 정도 왔을 때부터 그 V자 반등이 좀 없다 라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항상 그 꼬리를 채우러 가는 느낌? 그래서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에 이상하다고 느꼈었던 부분이 어디였냐면 11월 30일 이때거든요. 이때 제가 지금 여기 차트에선 안 보이지만 여기 매매일지를 써놓은 게 있어요. 여기서는 이제 스톡이랑이 다 올라왔기 때문에 떨어질 거다. 근데 이제 떨어지긴 했는데 우선 횡보를 하면서 떨어졌어요. 그러면 이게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보통 이렇게 떨어졌을 때 횡보를 좀 해주면은 한 번 더 좀 올라간 방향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, 저는. 그래서 이거 이렇게까지 풀었으면은 좀 가겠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좀 다시 느꼈던 게 못 올라왔어요, 이게. 그러니까 이게 올라와야 되는데 결국에 이 구역을 계속 못 넘으면서 이게 못 올라오고 아래서 비볐잖아요. 그러면 이 아래서 보통 비비면 장대 음봉이 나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걸 1시간 봉으로 또 쪼개서 봤었을 때 이 구역이었어요. 가장 안 좋은 부분이 이게 결국에 하락 와서 이 스톡을 하단을 찍었을 때 다시 이 스톡이 올라갔었을 때 이 고점을 못 넘기면 저는 시장이 좀 약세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 부분에서 올라가지 못했고 스톡이 자꾸 최상단은 계속 갔는데 심지어 아래까지도 한번 왔다가 다시 갔죠. 근데 그게 완전 횡보를 했어요, 이 구간에서. 이렇게 되면은 이러다가 이거 이렇게 내려갈 때 잘못하면 장대로 빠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대응을 안 한 거죠. 대응을 안 한 것도 있고 못 한 것도 있는데, 첫 번째는 조금 신경을 안 썼습니다. 이 부분에서 저렇게 좀 생각을 해놓고 조금 안일하게 좀 놀고 있었어요. 좀 이것저것 할 일도 좀 있고 해가지고 다른 부분에 좀 빠져가지고 대응을 좀 첫 번째로 계속 못 봤다라는 거랑, 두 번째로 제가 이번에 그냥 거기서 매수를 받았었던 것들을 장투를 좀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에 좀 홀딩을 계속했어요. 원래는 저는 단타를 좀 위주로 하는데 장투로 그냥 한번 가져가 보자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익절을 안 했습니다. 그 익절했을 때 그 퍼센트가 있잖아요. 그 최고점에 왔을 때 퍼센트를 보고 이 가격이 왔을 때 상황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퍼센트를 봤었을 때 너무 아쉬운 거예요. 그 금액의 차이가. 그래서 아, 어차피 장투인데 뭐 더 떨어지겠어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었는데 거의 그냥 원상복귀 됐거든요. 원상복귀. 알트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오늘 좀 많이 깨달은 게 좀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매매일지처럼 캔들에 박아, 차트에 박아요. 뭐 이때 시점에서 생각했던 것들, 이때 시점에서 어떻게 생각을 해서 앞으로 어떻게 갈 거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를 적어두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가는지, 그리고 어떤 이슈가 생겼다, 뭐 홍사 파산할 거라는 뉴스라든지 그런 게 갑자기 뜨기 시작했다라고 하면 그런 걸 좀 적어두려고 최근에 좀 시작을 했어요. 차트 튜브 결제를 하면서. 그래서 이거를 앞으로 있어서 매매를 하면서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인지도 좀 적어둬야 될 것 같아요. 어떤 구역이 도달하거나 깨졌을 때 그냥 뭐 가격 상관없이 손절을 하겠다, 익절이나 손절을 하겠다, 뭐 그런 것들을 좀 적어놓고 그대로 좀 행동을 하는 게 돈을 버는 행동인 것 같습니다. 그냥 단순히 생각만 갖고 있었으면은 행동을 좀 안 하는 것 같아요. 좀 안일하게 다시 반등하겠지, 다시 올라오겠지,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. 오늘 좀 저도 단순히 이런 차트 분석을 해서 어디서 매수를 받고 어디서 매도를 하고의 그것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 어떤 계획에 대해 계획 같은 거를 정하고 그리고 그 계획에 대한 행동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걸 좀 깨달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그 여러분들도 되게 슬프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 만약 슬프신 분들도 되게 많을 거고 힘드신 분들도 되게 많을 건데 어떤 분들은 또 잘 피하셔서 매수의 찬스를 노리신 분들도 계시겠죠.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이 좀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거를 단순히 힘든 거는 이미 지나간 거잖아요. 이미 벌어진 거고, 그러면 이 상황에서 좀 배워야 할 게, 깨달아야 할 게 있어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차트 분석 어떻게 보면 그냥 그런 것보다 이런 말을 좀 더 많이 하는 게 이런 마인드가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. 좀 여러 가지 깨달았는데 앞으로는 저도 정신을 좀 차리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안 그러면은 돈을 잃을 가능성이 되게 클 것 같아요. 지금도 더 빠지고는 있네요. 이제 그냥 추가적으로 좀 분석을 해보자면 이게 저 같은 경우에 또 피보나치를 좀 봤었을 때 여기서 이제 그때 1값이 좀 뚫려가지고 잘하면 이제 1.618까지는 오겠다. 하락 3파동으로 끝나면 가장 좋겠다라고 좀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때 이제 1.618이 우선은 조금 살짝 미달을 하고 올라갔죠. 그래서 여기를 도착 안 하고 반등이 와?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괜찮네 하고 갔는데 결국에 다시 이 1구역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졌어요. 그래서 여기 떨어졌을 때도 사실 이 정확히 이제 1.618을 찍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라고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또 이제 올라갔을 때 이 1에서 저항을 맞으면 더 진행될 가능성이 커요. 어떻게 보면 이 반대로 봤을 때 올라갔을 때가 똑같거든요. 여기서 이제 1값까지 갔다가 이제 1.618까지 갔다가 여기 다시 내려왔을 때 1에서 좀 지지를 못 받으면 1값에서 지지를 받으면 더 올라가는 그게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도 똑같습니다. 1.618까지 왔다가 1에서 지지를 받고 더 가는 그런 그림이 됐어요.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도 이 1을 못 넘겼기 때문에 좀 좋지 않다. 이 음봉이 나왔을 때 이제 알았죠. 왜냐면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모르는 거니까 이게 이제 음봉으로 내다가 그냥 내리 꽂을 때 좀 시장이 좀 안 좋다라고는 느꼈습니다. 그래서 그러면 2에서 2.272 구역인 5파동까지는 가겠구나. 5파동으로 나오겠구나 라고 좀 생각을 했죠. 2, 3, 4를 다시 한번 여기가 저점 나왔으니까 그냥 이렇게 찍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0.618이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 구역에서 끝날 것 같다 라고 좀 생각을 했었죠. 이런 구역에서 그래서 지지받고 가면 된다. 이제 2.272까지 하면 한 이 정도까지 오겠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근데 이 구역에서도 안 떨어지고 반등을 하고 결국에 또 올라갔어요. 그래서 아, 여기에 또 미달할 수가 있다고 라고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. 이번에 그냥 올라갔었을 때 정말 좀 털고 싶었던 구간이 여기였어요. 이거 추세선 오면은 이것도 생각만 했습니다. 생각만. 여기 저항 추세선 오면은 우선은 매도를 다 하자. 여기는 한번 그 기회를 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때 제가 아무것도 대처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 왔었던 시간들이 보면은 거의 잘 시간이었어요. 제가. 여기도 12시에 왔고 그리고 여기도 12시에 왔습니다. 근데 제가 11시 자요. 제가 11시에 자기로 계획을 한 게 있어가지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항상 11시면 그냥 잤습니다. 그래서 이 구역이 두 번 다 이 구역에서 온 거예요. 근데 이 구역에 왔을 때 전 비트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alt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잖아요. 이 여기 도착을 했을 때 두 번 다 매도를 못했습니다. 이게 저의 첫 번째 가장 큰 실수였던 것 같아요. 이날 못 판 거. 그래서 여기 구역을 뚫으면 그냥 조금 손해 보더라도 매수받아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결국에 여기서 계속 못 뚫고 또 하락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 여기 밑에서 오는 추세선도 여기서 결국에 깨졌어요. 못 올라가고 지지받고 여기서 가면은 가는 거였는데 결국에는 깨졌고 이 장대 음봉이 하나의 스타트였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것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4시간 봉에서 이상하다라고 느꼈지만 여기서 이제 제가 더 대응을 안 한 것도 아, 여기 5파동으로 끝나겠다라고 좀 생각을 했어요. 이번에 도달했구나, 여기 못 온 거를. 그래서 여기서는 좀 양심적으로 오겠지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우선은 왔지만 여기서 그 반등이랑이 제대로 안 온 거죠. 결국에 아까랑 똑같은 그 이론으로 여기랑 똑같아요. 이 1시간 봉에서 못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아래에서 비비면 더 또 장대 음봉 그리고 꼬리까지 채우러 가는 그런 그림이 당연히 나왔고 현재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. 그래서 결국 어떻게 보면 또 여기서 결과론적인 건데 이게 여기서 3.618 이런 구역까지 올 거라는 건 좀 상상도 안 했죠. 저는 상상도 안 했고 떨어져도 정말 여기, 왜냐면 여기 2값에서 지지를 받고 한번 반등해서 올라간 다음에 3값 정도 여기까지는 떨어질 수도 있겠다. 그러면 여기가 못 올라갔기 때문에 그렇게는 좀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그 이상이었죠. 항상 하락은 그 이상으로 좀 빠지는 것 같습니다. 좀 지금 46,500달러, 46,600달러인데 계속 조금씩 내려가고 있어요. 정말 좋지 않은 그림이긴 합니다. 이렇게 내려가면 또 어떤 그림이냐면 하락의 연장이에요. 하락의 연장. 그리고 이게 결국에 끝까지 좀 올라갔다 내려와야 그래도 좀 좋은데 이 중간까지밖에 또 못 가고 내려온다라는 거는 하락이 진짜 계속 매도세가 더 누르겠다라는 거거든요.
15분 봉을 다시 한번 볼게요. 거의 다 내려오긴 했는데 우선 여기 15분 봉이 다음 거 상승할 때 과연 이런 구역을 뚫고 올라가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또 추가적으로 이 숫자들 좀 지워볼게요. 만약에 이게 아까 1, 2, 3, 4, 5파동으로 제가 그었잖아요. 그 5파동이 사실 여기서 5파동이 아니지. 5파동이 약간 미달하면서 여기 왔는데 이게 하나의 파동이 될 수 있을까? 한번 볼까요? 이렇게 해서 하나를 잡으면 이게 1값이잖아요. 만약 이런 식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1값이 또 깨졌어요. 깨졌기 때문에 내려오면은 또 33K까지도 봐야 되는 그림이 생깁니다. 여기서 패닉 셀이 또 나오겠죠. 그럼 결국에 지지받는 구역은 이런 구역이에요. 이런 구역. 이런 구역까지도 충분히 빠질 수 있다라는 거죠. 여기까지 오면 다 진짜 힘들 거예요. 그거 다시 올리는데 alt들 올릴 거 생각하면은 심지어 여기서 여기 올 때 리플 같은 거 예전에 구 메이저들은 오르지도 않았잖아요. 오히려 더 여기서부터 일찍 떨어진 것 같은데 그런 상황이 된다면 다시 한번 안 좋아 보입니다. 안 좋아 보여요. 여기 구역이 진짜 마지노선인 것 같긴 해요. 이거 여기까지 오면은 와, 여기까지 지금 모르겠어요. 지금 아직 하락장이라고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아직은 뭔가 트렌드가 살아있다고 볼 수가 있죠. 근데 만약 여기까지 왔으면은 이거를 하나의 또 박스권으로 봐야 되는 것인지, 그럼 이것도 되게 횡보를 많이 하게, 횡보가 되게 지루할 거예요. 진짜 내년 상반기는 횡보를 한다라고 볼 수도 있어서 결국에 이 구역 빠져나가는 걸로 그냥 간다라고 봐야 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아래로 빠지면 아래로 그냥 가는 거고, 반등해서 위로 또 올라가면 여기서 빠져나가면 그게 이제 진짜 저희가 생각했었던 상승장이 그때서 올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저는 여기까지 솔직히 안 왔으면 좋겠어요. 이 1값까지 오려고 했던 건데, 물론 이게 하나의 또 A, B, C, D 이렇게 측정하는 것 자체가 틀린 거일 수도 있는데 좀 그렇습니다. 예전에 봤었던 V자 반등 같은 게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제가 보조지표를 계속 설명을 드리는데 이거 날봉이 올라갈 때 이렇게 같이 올라가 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 같이 올라가는 게 맞고, 근데 이런 식으로 올라갈 때 이 갈색선 있죠? 이 갈색선이 혼자 끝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저는 그 가상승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면 올라간 것 자체가 상승으로 가려는 힘이 아니라 dead cat bounce처럼 단순히 잠깐 이제 반등하고 떨어지려고 하는 그 그림이다라고 생각을 해요. 이거는 저는 4시간 봉에서도 그렇고 1시간 봉에서도 그렇고 자주 그렇게 사용을 합니다. 여기도 어떻게 보면은 내려왔었을 때 얘가 끝까지 내려왔죠. 근데도 여기 안 내려왔기 때문에 그러면 하락이 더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처럼 여기에 더 이제 하락이 좀 진행이 되었죠. 그런 식으로 좀 봐요. 이 갈색선은.
여기서도 마찬가지죠. 그래서 여기서도 좀 시그널이 안 좋았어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안 좋다라는 신호는 계속 보여줬는데 이걸 당한 건 순전히 제 잘못이죠. 제 잘못. 그래서 저도 오늘 멘탈이 조금 많이 흔들렸습니다. 앞으로 나오는 반등에 어느 정도 이제 조금 그냥 정리를 좀 하고, 이게 그냥 무지성으로 내리 꽂으면 이제 정말 최악이죠. 이런 식으로 그냥 내리 꽂으면 최악인데, 그러면 진짜 존버하기도 좀 애매하거든요. 그 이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이평도 좀 보면은, 요거도 좀 설명을 드릴게요. 그러니까 이렇게 나왔을 때 단순히 여기서 이제 저점이 더 안 온다라는 가정을 못하는 게, 이런 것처럼 계속 여기서 또 횡보를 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죠. 이 구역에서 만약 여기 끝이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또 계속 횡보를 할 가능성이 큰데, 이때 알트들 또 다 죽어났거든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부근에서 이제 다시 상승을 한 건데, 그러면 정말 힘들 겁니다. 이런 장이 다시 오면은 그것도 힘들 거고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내린 게 좀 안 좋아요. 그때보다 물론 거래량은 엄청 안 나왔어요. 거래량은 진짜 안 나왔는데, 이 거래량이 안 나온 게 어떤 또 다른 변수랑 다른 상황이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진짜 거래량이 별로 안 나왔어요. 마치 여고 하락할 때 거래량이 안 나온 것처럼 이게 진짜 한 번 더 큰 하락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터질 건지, 아니면 더 상승, 그냥 상승을 진행하기 위해서 그냥 단순히 이제 개미를 털고 선물 이제 청산 같은 청산빔 그런 거를 한 건지는 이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정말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. 지금 여기서는. 지금 이제 앞으로는 좀 계속 단타식으로 상황을 좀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장이 어떻게 보면 장투를 하기에는 이런 고점에서 장투를 시작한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좀 잘못된 거죠. 이런 밑에서 샀을 때나 좀 장투를 하는 거지, 그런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정말 슬프고 힘들겠지만 버티셔서 익절을 하면 가장 좋죠. 익절을 하면 가장 좋고, 만약에 손절을 좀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최대한의 손실이 안 나게끔 좀 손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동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힘내셨으면 합니다. 그러면 다음 동영상에서 또 뵐게요.